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및 참가 선수 여러분께서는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닉스, 헤드, 스미스, 레키, 덤돌이, 소담성아, 굿데이스키 모두 감사합니다. 점 137번 장우진 선수 내려옵니다. 네, 장우진 봄내 스포츠 피닉스 헤드 스미스 레키 곰돌이 소담 송화 소속의 장우진 선수. 네, 좋습니다. 지금 아래쪽 활주하는데 턴 초반에 강하게 밟고 아래쪽으로 쭉 떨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인데 약간의 1 3 0번장 우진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게 좀 뒤로 빠져요. 범레스버스 피닉스 헤드 스미스 레키 검더리서단성아부데이스키 모두가 따라가요. 빔 넘버 아. 점네 네. 좋은 점수 기대하겠고요. 네. 이어서는 빔 넘버. 아. 아직 137번 선수죠. 장우진 네. 선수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장우진 선수 내려오고 있고요. 네, 장우진 선수도 턴폭을좀 넓게 활용하면 더 좋은데요. 네. 지금 활주성과턴폭을 아주 매우 활용 잘하고 있다 보여집니다. 네, 텀폭을 맞추는 아몇 번이 모르겠세번째 <laughs> <laughs> <세 번째. 웃음> <laughs> <laughs> 사람 많이 있어. 막 무조건 야들 아. 그데도무색이요 <laughs> 네박지현 선수 자 이어서 빔넘버 137번 장우진 선수 네 장우진 선수도 활주하고 있죠 네스태스 넓게 즉 넓어졌다 좁아졌다 이 스탠스를 네. 고저차라고 합니다 좁아졌다가 네. 넓어지고 높을 고낮을저 고저차에 네. 대한 높이를 아주 활용을 잘하는 모습 At now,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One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Fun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장초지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전국기술선수권 대회가 끝이 났어요. 제39회 대한스키 지도자연맹에서 주최하는 전국스키기술선수권 대회가 끝이 났고, 제가 예선전에서 룸턴 6점, 그 다음에 쇼턴 4점, 마지막에 모글까지 4점 해서 총 14점으로 예선전 43위를 했습니다. 이제 본선 경기, 남자 상위 100명까지 본선에 진출하는데 초종목이 게이트였어요. 제일, 제일 자신 없는 종목이었는데 게이트에서 무난히 그래도 안전하게 잘 내려와서 게이트를 50몇 등했나 52등했나? 그래서 한 7.7.5점 정도 받고 그다음 풀이 롱턴을 샀습니다. 풀이 롱턴은 롱턴이랑 미들턴이랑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이제 두 번의 라인 변화를 해야 되는데 제가 라인 변화를 한 번밖에 안한거 같거든요. 6점 나오고, 이제 마지막 결승전은 남자 상위 50명까지 이제 결승 쇼턴을 탑니다. 거기서 제가 또 우여곡절 끝에 47등으로 결승 쇼턴을 탔는데, 결승 쇼턴 타고 나서 7점 탔거든요. 제가 이제 45위를 마크를 하고, 이 결승 쇼턴 들어간 사람들은 데몬 선발전을 치러요. 국내 네, 최고의 이제 스키어들만 나갈 수 있는 데몬 선발전을 출전을 했는데, 거기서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데몬 선발전에서 상위 랭커 10등 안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순위가 엄청 뒤바뀌었어요 한 20등 중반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그 신기 종목을 끝내고 나서 면접까지 하거든요 그 면접 점수는 아직 안 나왔어요 면접 점수에 따라서 좋은 결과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올해는 여기서 끝이거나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갔습니다 또 예선전 롱턴 타고 나서 쇼턴 종목에서 제가 이제 스타트 하기 전에 부츠 버클을 채우는데 버클이 부러져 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멘탈이 거기서부터 부서졌는데, 아, 꾹꾹이 꾸역꾸역 올라갔습니다. 결국은 다 끝이 났는데, 그래도 뭐, 최선을 다했고, 종목들마다 실수가 조금씩 있긴 했는데, 뭐, 그것도 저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준비를 열심히 해볼 생각인데, 지금 또 이제 이번 주 주말에 있을 협회기 선전 때문에, 피닉스 파크로 가고 있습니다. 짐이 장난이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키 4대에다가, 쉽지 않다. 제가 데몬 선발전까지 끝나고 어저께죠. 그 다음날 바로 강습하고, 또 레벨 1 검정까지 치르고, 지금 가고 있는데, 이번 협회 기선전만 끝나면 모든 게 끝이 납니다. 끝까지 파이팅하고 포기하지 않는 스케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